안녕하세요, 블랙스완입니다. 자, 여러분, 어, 혹시 아직도 삼성전자 망설이고 계신가요? 진짜요? 이제 슬슬 어, 배가 아플 때도 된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자, 농담이었고요. 음, 최근 삼성전자가 너무 빠르게 급등하는 바람에 이 매수 타이밍을 놓쳐서 어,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데요. 자, 조정받으면 사야지, 음, 좀 더 지나면 떨어지겠지? 그때 사야겠다. 뭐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어떤가요? 음, 그렇게 망설이는 사이에 삼성전자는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미쳤다고 할 만큼 쭉쭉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아직도 망설여지시나요? 자, 그럼 일단 분할 매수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부라도 매수를 하시는 거죠. 그래야 마음은 편하니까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속적인 분할 매수입니다. 가격보다 중요한 것은 주식의 수량입니다. 물론 큰 돈이 있다면 한 번에 많이 사서 묻어둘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작은 목돈으로 시작해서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오늘 같은 신고가 나오는 장에서도 어, 저는 일부 매수를 했는데요. 저는 삼성전자만큼은 재면서 투자하지 않습니다. 사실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는 이렇게 재고 사는 주식이 아니죠. 어차피 장기로 투자할 건데 오늘 가격이나 내일 가격이나 길게 보면 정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길게 보고 가시자고요. 진짜 이제 시작입니다. 저는 오히려 내년이 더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좀 천천히 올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야지 조금씩 더 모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차트 한번 보실게요. 아, 정말 장중에는 백 원이 모자란 칠만 전자였었는데요. 육만 구천구백 원까지 찍고 종가 기준으로는 육만 구천오백 원으로 역시 오늘도 신고가를 또 갱신했습니다. 정말 진격의 삼성입니다. 차트에서 뭐가 보이시나요? 네, 바로 상승과 횡보의 반복입니다. 물론 반도체 사이클의 특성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특이할 점은 긴 횡보와 짧고 굵은 상승이라는 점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십이 년까지 상승을 했고요. 그 후로 사 년간 조정을 받았고 다시 이천십칠 년도부터 십팔 년까지 쭉 상승을 하고 조정 구간에 들어갑니다. 아, 자, 이제 막 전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상승하는 추세인데요. 삼 년간의 조정이 끝났다는 말이죠. 사실 삼성전자를, 어, 이렇게 차트 분석하면서 투자할 건 아니지만 길게 보면 이런 부분도 보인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특이할 점은 상승은 점점 길어지고 횡보는 오히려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이 더 기대가 되고요. 적어도 내년 일 년 동안은 천천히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이 차트를 보니까 더 삼성전자가 좋아지는데요. 물론 기업의 가치로 인해서 좋은 점도 분명히 있지만 횡보기간이 긴 점이 개인적으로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장기 투자자의 관점에서 볼 때 오히려 횡보할 때 싼 가격으로 주식을 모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요즘같이 자고 나면 오르고 또 오르는 이런 상승장에서는 여윳돈이 없다면 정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날아가 버리니까요. 자, 코스피 역시 오늘 또 신고가를 갱신했죠. 어, 특이할 점은 외국인이 돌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음, 최근 어, 정말 진격의 외국인답게 삼성전자를 비롯한 한국 코스피 지수를 어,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어, 오천백칠십육억 순매수하면서 코스피를 끌어올렸습니다. 역시 코스피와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돌아왔을 때 힘을 발휘합니다. 특히 삼성전자를 비롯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많이 매수했는데요. 외국인 역시 내년도 반도체 업황을 정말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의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어, 최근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덜란드의 어, 이유브이 노광장비 업체인 어, 에이에스엠엘 최근 좀 조정을 받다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이죠. 역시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파운드리 세계 일 위 티에스엠씨가 있는데요. 아, 거침없이 올라가고 있죠. 음, 역시, 어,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자, 정말, 어, 최근 반도체 관련 업체들의 이 고공행진이 정말 무서울 만큼 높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얼마나 빨리, 어, 그리고 얼만큼 많이 바뀌게 될지, 어, 기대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자, 우리, 어, 삼성전자도 어, 열심히 그 대열에 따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전고점 대비, 어, 그리고 다른 나스닥 기술주들에 비하면, 음, 오히려 상승폭이 아직 크지는 않습니다. 아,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거죠. 따라가야겠죠? 자, 삼성전자가 아, 이제 시작인 이유입니다. 자, 그에 맞춰서 오늘 한국무역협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 년 수출입 평가 및 이천이십일 년 전망에서 내년도 우리 수출이 육 퍼센트 정도 증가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그 중에서 특이할 점은 반도체 수출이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에 따른 수요 증가와 오 세대 이동통신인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 확대에 힘입어서 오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일천억 달러 고지에 올라설 전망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에서의 약진을 기대했는데요.
아, 정부 역시 내년도 반도체 업황을 어, 좋게 보고 있네요. 자, 그런 삼성전자 아직도 망설이시나요? 얼른 들어오세요. 장기 투자로 어, 행복한 노후를 다 같이 만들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